난 더케이야생화 대표 홍상현입니다. 젊은 농부들이 뭐 한다고는 하지만 진짜로는 유통과 생산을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지. 예를 들자면 뭐 야생화 아마 전국 최강이지. 우리 더케이야생화의 최종 목적은 딱 한 가지야. 화훼농업이 발전을 하는 거야. 특히 야생화 쪽이 발전을 하는 거고, 최종 목적지는 잘 먹고 잘 살자야. 최종 목적지는 잘 먹고 잘 살자인데 꽃으로 우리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가는 아직 나도 잘 모르겠어. 그러니까 생산부터 유통, 조경, 그리고 설계까지 그런 것들을 토탈적인 회사로 만들어가는 게 이제 더케이야생화의 꿈인 거지. 그걸 그 이유로 내가 이 회사를 만든 거고. 여러 가지 걸 보여줄 게 되게 많아. 시청자들이 좋아할 만한 컨텐츠도 많이 생각을 했거든. 생각이 끝났으면 바로 시작을 하기 때문에 걱정 안 하고 재밌었으면 좋겠어. 그냥 돈을 많이 번다, 뭔가를 해낼 수 있다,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보여주고 좋아해 줬으면 좋겠습니다.